안녕하세요, 레이디 유진입니다. 나이는 한 살 더 먹었어도 피부만큼은 시간을 거꾸로 돌리고 싶으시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제대로 된 기초 케어를 꼼꼼히 발라준다면 피부 나이를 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안티에이징 키 아이템은 리리코스 마린 에이지 오버 부스팅 스킨과 에멀전입니다. 리리코스의 20년간 연구로 이뤄낸 고기능 원료를 담았다고 해요. 부스팅 스킨을 발라볼게요. 쫀득한 텍스처로 영양감이 느껴지는 스킨이에요. 제품에 함유된 지질유사 성분이 피부 온도에 맞는 색상으로 변해 피부 컨디션에 따른 맞춤 케어를 도와요. 따로 부스팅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피부 당김이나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에멀전을 바를게요. 실키한 텍스처로 피부에 벨벳을 입힌 듯 부드러워요. 스킨과 에멀전 딱 두 단계만 발랐는데 금세 유수분이 채워져요. 기초 케어로 경험하는 안티에이징, 매일의 힘으로 차이를 느껴보세요.